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테크 중에서 가장 그래도 비교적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부동산인데, 부동산을 함께 공부하는 남자 아빠 유윤수입니다. 12월 작년도 이제 2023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사실은 작년도에 이제 가장 그래도 상위 8개 단지가 한번 궁금했어요. 그래서 8개 단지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제가. 이 8개 단지라는 것은 뽑아보니까는 상당히 그 상위 사실 우리나라에서 최고급 그 부촌 아파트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나 일단 알고는 넘어가자 하는 차원에서 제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기간은 2023년도 1월 달부터 2024년도 이제 1월인데 오늘이 1월 4일입니다. 사실은 원래 이제 금요일마다 제가 이제 유튜브에 그 동영상을 올립니다. 어쨌든 간에 8개 단지를 뽑아보니까는 서초동에 이제 5개가 있고 강남에 2개가 있고 성동구에 1개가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 천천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개 단지를 보니까는 보통 그 래미안원베일리 서초동에 있는 겁니다. 아크로 리버파크도 서초동에 있더라고요. 서초동 5개 단지는 래미안 퍼스티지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반포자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크로리버뷰신반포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전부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고속터미널 주위에 있더라고요. 9호선, 3호선, 7호선이 어떤 교통 중심지에 있죠. 그리고 그 백화점도 많고요, 그쪽에. 그리고 이제 강남 쪽에 두 개가 있는데 현대14차 아파트였습니다. 래미안, 그리고 나서 래미안 라크렛입니다. C자가 빠졌네요. 그리고 성동구에 있는 트리마제였습니다. 여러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누구나 사실 이런 아파트에 거주하기를 희망하고 언젠가는 이런 곳에 사시기를 갖다가 아마 원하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 들어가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장은 저에게 도움은 안 되지만 앞으로 차후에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의 끝까지 보시면은 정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끝까지 동영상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밖에 지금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브리핑을 잠깐 해드리면은 사실은 타 지역에 있는 송파 쪽에 있는 그 잠실동 리센트 33평도 작년도 1월부터 12월 달까지 거래 중에서 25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된 게 있어요. 또 용산구 신동아 1차도 24억에 거래가 됐고요. 광진구에 있는 광진 힐스테이트도 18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마포구의 마포 프레스티지아이도 19억 2천에 거래가 됐고요. 동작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크로 리버하임도 22억 5천에 최고가를 갖다 찍었어요. 모든 지역에 있는 것은 대부분 지금 그 단지 내에서, 그 아파트 단지 내에서 주력 평수인 30평대, 국민평수 30평대부터 30한 2, 3평부터 시작해서 38평까지를 갖다가 뽑은 겁니다. 그리고 노원구 쪽에도 보시면요. 사실 그 청구 3차도 12억 6천에 사실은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창동 쪽에 있는 도봉구 동화창 청솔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도 9억 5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물론 이 차이가 있어요. 양극화는 좀 일어나고 있지만 여러분이 이 아파트가 내년에도 아마 주목을 받을 것이며 내년에도 아마 최고가를 갖다가 경신하지 않겠느냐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그 작년도 말부터 시작해서 이번 연도 그 1월 초까지, 1월 지금 4일까지 제가 한번 8개 단지를 뽑는 과정 속에서 이거는 브리핑입니다. 사실 12월 기준 현재 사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전용 60평방미터 이하가요. 이게 보통 25평입니다. 25평 이하는 전고점 대비 89.5%가 회복률을 가졌어요. 작년도에. 그리고 전용 지금 예를 들어서 25평부터 한 국민평수 32평, 33평, 34평 이하는 전고점 대비 92.6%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국민평수 초과분 85, 33평, 32평 초과분은 거의 97.4%를 갖다가 최고점 대비 회복률이 97.4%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최근 들어서 지금 최고점은요, 제가 한번 생각해 보니까 2022년도 10월부터 시작해서 2023년도 2월이었습니다. 최저점은 어떻게 보면 작년도 3월부터 6월이었어요. 이때만 해도 전고점 대비 20에서 35%가 하락된 어떤 상황이었죠. 그리고 지금 23년도 12월 현재 전고점 대비는 90에서 95%, 약 대략 평균이 한 93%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2023년도 지금 뭐 상반기 또는 이제 1, 4분기나 2, 4분기 때 2차 하락이 온다면은 한 3에서 한 10% 내외, 결국은 한 85% 전고점 대비 또다시 85%에서 93% 사이에 있지 않겠느냐. 이때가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는요, 이 반포대교를 지나자마자 그 왼쪽에 있는 아파트죠. 오른쪽에 있는 아파트인데 옛날에는 경남 아파트였습니다.
지금 이거 서초구 반포동 이제 1에 1-고요. 이거 지금 사실 2023년도 8월에 건축됐습니다. 2990세대인데 여기 보시면은요, 저가 주력 평수는 지금 그 34평을 갖다가 지금 1356세대로 구성된 34평을 제가 예를 들었습니다. 지금 이 서초구 단지 중에서는 1위에 지금 사실 관심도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작년도 12월에 39억에 지금 거래가 됐지 않습니까? 뭐 한 달 전엔 41억까지 됐습니다. 이거 9월 달에는 그러니까 45억까지 거래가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보면은 지금 뭐 언론계에서 나오듯이 뭐 한 7억 정도 떨어진 걸로 돼 있지만은 어쨌든 평당 그 매매 평단가가 지금 1억 1,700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전세 평단가도 지금 사실은 이게 지금 6천만 원이면요, 대단히 높은 어떠한 그 평단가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래미안원베일리, 이게 지금 고속터미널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몇 분 거리입니까? 뭐 한 5, 6분 거리 되지 않겠습니까? 예, 7호선이라든지 9호선이라든지 아주 교통이 좋습니다. 래미안원베일리 여러분 한번 들여다보시고요. 한번 충분한 자산이 계시다면은 한번 좀 도전해 보시는 것도, 기회를 잡는 것도 또 하나의 어떤 인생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비싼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준비가 된 자만 도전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다음은요, 뭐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이제 아크로 리버파크인데, 작년도 1월 달부터 요번 1월 달까지 쭉 보시면은, 그래도 여기가 또 최고점을 갖다가 이게 또 기록한 단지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2016년도 8월 달에 건축됐죠. 그래서 거의 이제 8년차 들어간 아파트고 1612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5개 동입니다. 이 서초구 단지 중에서는 4위에 지금 어떤 기록될 정도로 상당히 많이 그 관심 단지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작년도에도 사실은 2023년도 9월 달에만 해도요, 이 34평이 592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36억까지 찍었습니다. 그런 평단가로 지금 34평이면 1억 700만 원이거든요. 평단가가 거의 1억입니다. 전세 평단가는 4,800입니다. 지금 16억, 뭐 16억 5천, 18억 5천인데 층수마다 약간 틀리지만은 사실은 지금 사실은 어떻게 고물가에다 고유가에다가 지금 고금리거든요. 그 상황 속에서도 아크로 리버파크가 작년도에 또 하나의 어떤 최고급 그 8개 단지를 뽑는 가운데 1개 단지로 선정이 됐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번에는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것이 래미안 퍼스티지인데, 이것도 사실은 래미안 완베일리나 또는 그 저기 지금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저 뭐야, 지금 그 아주 근처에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퍼스티지 같은 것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서초구 반포동 고속터미널에서 굉장히 가깝죠. 이것도 2009년도 7월에 건축됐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15년차 들어간 아파트인데 2444세대로 구성되어 있어요. 28개 동이고요. 여기 보면은 저는 오늘 지금 35평 지금 756, 86세대를 갖다가 주력 평수이기 때문에 이 평수를 갖다 선정했습니다. 이 평수 보시면은요. 전세가 보시면 지금 14억에서 13억 5천, 뭐 15억 5천인데 어쨌든 간에 평당가를 한 14억에 잡았을 경우에 평당가가 4천만 원입니다. 매매가는요, 지금 여기 계산해 보시면은요, 35평이 거의 지금 1억 200만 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상당히 고가 아파트입니다. 예전에는 사실은 이게 주공 1단지였나요? 어쨌든 간에 상당히 저도 이 근처에 이제 살았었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생각해 보면은 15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래미안 퍼스티지가 상당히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서초구 단지 중에서 3위에 지금 등극할 정도로 관심도가 아주 뭐 1, 2, 3등을 항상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아파트 사시는 분들 참 부럽습니다. 여러 가지로. 자, 네 번째 제가 잡은 것은요, 부천 중에 상위 8개 단지 중에 네 번째입니다. 이게 반포자이라는 것이. 반포자이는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서초구 반포동 20번에 43인데 고속터미널 바로 뒤에 있습니다. 2008년도 12월에 건축됐네요. 그러면 지금 벌써 16년차 들어간 아파트입니다. 3410세대 아주 그냥 대규모 단지고요. 44개 동입니다. 제가 작년도인가요? 작년도 봄인가? 제가 여기 직접 가가지고 한번 촬영도 했습니다. 동영상을 촬영했으니까 한번 동영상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번에 지금 반포자이는 35평을 제가 선택했습니다. 1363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거래량이 지금 거래량이 많아요. 이것도 보면 전세가 지금 뭐 14억 5천이다. 12월 달에 15억 5천5백, 뭐 예를 들어서 지금 5억 이런 건 아마 가족 간의 거래인 것 같은데 이건 아마 특수한 어떤 그 거래인 것 같고 대부분 지금 14억에서 15억 사이입니다. 결론적으로 한 14억 5천을 갖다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전세 평단가가 한 4,100만 원 나오더라고요. 35평이. 이 매매는 사실을요, 이게 지금 2023년도 12월 달에, 11월 달에 31억 7천만 원을 이게 꽂혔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해서 평단가가 뭐 9천만 원인데 상당히 비싼 아파트고 고가 아파트죠. 그렇기 때문에 8개 단지를 갖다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작년도에 12개월 동안에 그래도 최고급 단지 아파트가 선정되었습니다. 부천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이런데 한번 사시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경부고속도로로 88 탈 때 우리가 병풍처럼 보이는 아파트죠. 그게 반포자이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요. 저가 이제 서초구의 이제 마지막 단지, 5개 이제 8개 단지 중에 5개 단지인데, 다섯 번째인데, 이제 서초구 잠원동에 있는 아크로 리버뷰입니다. 2018년도 6월 달에 건축됐네요. 2024년이니까 지금 거의 이제 뭐 6년 차 들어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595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5개 동입니다. 이번에 제가 이 33평, 주력 평수인 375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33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12월, 11월 달 보시면 여기 보시면 뭐 전세가 17억이다, 전세가 15억 3천이다, 뭐 15억이다, 뭐 15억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평균적으로 지금 보면은 한 16억 잡더라도 전세 평단가가 4,800만 원입니다. 사실 서민들이 사실 여기 들어가기, 전세가 들어가기 쉽지도 않죠. 그리고 어쨌든 매매 평단가는요, 2023년도 11억에 지금 11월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10월 20일 날 거래된 것이 102동 7층이 31억입니다. 그럼 결국 33평을 나눌 경우에는 매매 평단가가 9,400만 원, 거의 1억 수준입니다. 사실은 이런 곳에 사시는 분들이 얼마만큼 행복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상당히 어떤 그 교통이라든지 어떤 그 멀에 가깝고 또 그런 곳이기 때문에 선호단지로 뽑혔고, 또 작년도 1년 동안에 최고가를 갖다가 이룩한 단지 중에 한 단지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요. 여태까지 서초동에 있는 5개 단지를 소개해드렸고, 지금은 이제 강남 쪽입니다. 강남 쪽에서 8개 단지 중에서 두 군데가 나왔어요. 현대 14차입니다. 강남구 압구정동 447. 압구정역에서 굉장히 가깝죠. 여기 현대백화점 바로 옆이고요. 87년도 건축됐습니다. 그리고 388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4개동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지금 가장 주력 평수인 32평을 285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월 달, 작년도 12월 달에 거래된 것이 이제 구축이다 보니까는 전세값이 굉장히 낮습니다. 8억 5천, 전세 8억 5천, 뭐 8억 이 정도 수준인데, 지금 8억 3천 정도 평균가로 잡아가지고 평단가는, 전세 평단가는 2,600만 원입니다. 낮죠. 그러나 매매가는요, 이게 지금 이 2023년도 7월 달에 37억을 갖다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32평으로 나눈다면 1억 1,500만 원이고요. 압구정역에서 가깝습니다, 여러분. 이 현대 14차. 여러분, 작년도 1년 동안에 그래도 8개 단지에 속할 정도로 상위 탑 8개 단지 중에 한 단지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것이 강남구 쪽에서 8개 단지 중에서 두 번째로 선정된 단지인데, 그러니까 강남에서 두 번째로 선정되어 있고, 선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단지가 이제 아파트가 래미안 라크래시라는 아파트입니다. 강남구 삼성동 189에 주소를 두고 있고요. 21년도 9월에 건축됐습니다. 그럼 이번 연도에 지금 거의 지금 3년차 들어간 아파트죠. 679세대로 8개 동입니다. 제가 주력 평수로 잡은 34평을 갖다가 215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34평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쭉 보시면은요, 2023년도 12월 달에도 대부분 16억, 15억, 17억 지금 거래가 돼 있어요. 결국은 16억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세 평단가는 4,700만 원입니다. 그리고 2023년도 9월 달에 30억에 지금 직거래했지 않습니까? 이거 34평으로 나누면 8,800만 원입니다. 참 대한민국 단지 중에서 아파트로 부촌이 아주 부촌 단지고 8개 단지 중에 6번째로 지금 뽑아드렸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강남구 단지 중에서는 37이지만 강남구에 상당히 주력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단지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지금 그죠 8개 단지 중에서요. 이 성동구에서 유일하게 지금 들어간 아파트가 트리마제입니다. 주소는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지금 그 성동구 성수동 718이고요. 이 서울역에서 서울 수미역에서 가깝습니다. 17년도 5월 달에 건축이 됐고요. 이제 올해 들어서는 한 7년차 들어간 아파트입니다. 688세대고 총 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동구 단지 중에서는 12도에 지금 위치할 정도로 등극할 정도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단지고요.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건 175세대로 구성된 38평입니다. 38평 지난 연도에 거래된 걸 보면 12월 달에 전세가 22억 5천입니다. 104동 45층이네요. 자, 10월 달에는 21억, 23억인데 103동 35층, 104동 37층이었습니다. 이 전세를 갖다가 사실 평단가를 갖다가 22억 기준으로 해가 한다면은 5,800만 원 나옵니다. 그리고 매매가도요, 2023년 9월 달에 32억에 거래가 됐어요. 이 평균가입니다, 지금 이거. 보통 지금 여기 보시면 9월 달에 거래된 것이 34억 7천이지 않습니까? 또, 9월 11일 날 계약된 것이 35억 5천입니다. 103동 6층이네요. 평균가 한 32억 잡는다면은 38평의 어떤 매매 평단가가 8,500입니다. 굉장히 고가의 아파트죠. 트리마제.
여러분 8개 단지를 갖다 소개해드렸고요. 이 8개 단지는 사실은 뭐 아파트 부촌입니다. 준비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상당히 유력 단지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지금은요, 지금 잠깐 언론 보도를 잠깐 지금 그 1월 달에 지금 1월 1일 날 보도된 걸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지금 24년도에도 지금 말이에요. 지금 7명 중에서 4명 정도는 서울 수도권의 집값이 오를 예정이다. 오른다 이렇게 점쳤습니다. 실수요자는 올해 꼭 집을 사라, 이제 구입해라 하는 것이 6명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 아시다시피 추석 이후에 아파트 매물은 늘어나고 있고 거래는 아주 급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뭐 그 금리가 지금 사실은 고금리예요. 금리가 내년 올해 한 3분기 정도부터는 뭐 한 지금 예상하는 것이 한 3.0% 정도 금리가 유지가 될 거다, 금리가 내려갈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직도 전쟁이 마무리가 안 됐고, 그러니까 전쟁이 마무리가 안 되다 보니 자재값이 오르고, 또 뭐 코로나 이후에 이제 외국인 분들이 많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는 또 건설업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 인건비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3년도에 지금 경기라든지 또는 어떤 물가라든지 이런 것이 안 잡히다 보니까는 상당히 지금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것이 실거래가가 마치 하락 전환되면서 2차 조정기가 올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여기 보면 7명 중에서 주택시장 전망한 걸 보시면은요, 우리 뭐 고정환 자산관리연구원장이라든지 윤지의 어떤 리서치 팀장이 있지만은 저는 이분이 예상한 거를 갖다가 비교적 신뢰합니다. 이상호 인베스트 투자자문 대표죠. 집값을 갖다가 서울과 수도권 지방을 갖다가 보통 일반적으로 내년도에는 올해는 2% 3%를 갖다가 상승할 거다. 수도권 지방도 당연히 비슷하게 오르겠죠. 그렇지만 우리 이 대표님은 응답을 안 하셨고요. 전세값도요. 여기 보시면요. 전세값은 아무래도 수요가 많다 보니까 공급보다 작년도 대비 거의 뭐 3분의 1 수준이다 보니까는 5% 정도 이상 상승할 거다. 5% 이상 상승하면 아마 수도권의 지방도 아마 뭐 서울이나 인천이나 경기 지역에 그만큼 상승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여튼 유망 투자처로 보시면 여기 보면 뭐 GTX 역세권 아파트다, 또는 뭐 신축 대단위 아파트다, 청약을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대표님이 꼽아주신 것은 서울이라든지 화성이라든지 하남이라든지 수원 영통 지역의 초품아, 어떻게 보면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단지를 공약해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네요.
자, 그리고 7명 중에 이제 여러분이 계신데, 우리 이은영 건설 정책연구원 이 비교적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요, 이분은 집값 변동률을 갖다가 아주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1, 2% 잡고 수도권도 보합일 것이다. 오히려 지방은 좀 떨어질 거라고 예측하셨습니다. 전세값은 뭐 이분도 상승하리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1%에서 3%, 수도권은 1, 2%, 지방은 1% 정도 상승할 거다. 주택 매수 시점 보시면 대부분 상반기가 많습니다. 물론 하반기 뽑으신 분도 있지만 뭐 대부분 상반기가 많고요. 이걸 한 6월달, 7월달쯤에 상황을 보면서 투자를 갖다가 결정하셔야 될 겁니다. 유망 투자처로 보면 여전히 GTX 역세권이나 청약을 해라. 정비사업자 재건축 같은 경우는 자, 급매물을 노려라. 또는 뭐 일기 신도시, 뭐 분당이라든지 일산, 평촌 이런 데를 갖다가 시범사업지를 노려봐라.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 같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딱 100% 맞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래서 참고를 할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많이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유튜브를 올리면서 저 자신도 공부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공부하는 재테크를 갖다 함께하는 공부하는 아빠, 남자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